안녕하세요, 망고펜슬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책상 분위기도 조금 화사하게 바꿔봤는데요. 지금 색연필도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 제가 저번에 손그림으로 다꾸하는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때 여러분들이 되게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손그림으로 다꾸하는 영상 많이 올려달라고 하셔서 이번에도 손그림 다꾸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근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손그림을 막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한계가 있어서 책의 힘을 또 빌려야 되는데, 오늘 참고할 책은 바로 짜잔! 소보루 카페의 달콤한 색연필 수업이라는 책이에요. 지금 보시면 보기만 해도 되게 달달한 디저트가 많이 나오는데 이거를 오늘 한번 연마를 해서 다꾸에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일단은 제가 이 작가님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는데 Instagram 지금 팔만 명 팔로우시더라고요. 되게 인기가 많은 완전 인플루언서 작가님이시고, 그리고 이렇게 그림을 전문적으로 배우신 적이 없대요. 근데 이렇게 지금 완전 예쁜 그림을 많이 그리시는데, 이 책의 목차를 이렇게 펴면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목차가 나오거든요. 이게 되게 특이했어요. 디저트 가지고 이렇게 봄에 어울리는 거랑 여름에 어울리는 거 뭐 이렇게 사계절에 맞게 지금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진짜 약간 세세하게 종이의 두께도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화이트 잉크펜을 이거 쓰시더라고요. 색연필에 이렇게 잉크펜 쓰는 것도 좀 신기했고, 그리고 스케치를 연필로 안 하시고 이렇게 회색 색연필을 쓰신대요. 이런 채색, 색깔에 관련된 내용이 나오고, 본격적으로 봄에 관련된 디저트가 나와요. 지금 보시면 딸기 크루아상이 나오는데 지금 이렇게 완성본이 있고 스텝으로 일 단계부터 십일 단계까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엄청 자세하게 나와 있고 마지막 약간 활용샷까지 되게 섬세한 게 사용한 색상 이렇게 해서 이미 사용한 색상이 써져 있으니까 그냥 그대로 따라하셔도 돼서 되게 편리하다고 느꼈어요. 하나하나 되게 자세하게 십일 단계씩 하나하나 메뉴별로 이렇게 활용샷이랑 다 나와요. 되게 자세하죠? 저는 좀 약간 끌렸던 게 망고빙수. 망고빙수를 해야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망고빙수를 한번 그려볼게요. 일단 시험 삼아. 어, 너무 고난, 고난도인데? 뭐 처음부터 다 잘할 순 없으니까 한번 <laughs> 그냥 해볼게요. 저도 회색깔 일 단계부터 차례차례 그려볼게요. 밑이 좁아지는 형태의 그릇을 그리고 망고 조각을 조금 더 채워주래요. 그리고 위에 아이스크림까지 올리고, 그리고 시럽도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민트도 띄워주래요. 민트 잎도 이렇게 그려줍니다. 어, 이렇게 스케치는 벌써 끝났어요. 자, 이제 색칠이 관건이거든요. 제가 색칠을 진짜 못해가지고 옅은 노란색으로 아이스크림 전체를 칠하래요. 가장자리에 베이지 색감을 더합니다.
위에 시럽은 귤색으로 칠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망고를 그려 다섯 조각을 채색을 하래요. 이제 황토색으로 나머지 망고를 그려주고, 이제 화이트 펜을 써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난관이에요. 나도 이런 진짜 멋있는 거 하고 싶은데 이게 티가 안 나서 이 정도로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근데 어? 좀 많이, <laughs> 많이 다르긴 한데 그래도 나쁘지 않, 않지 않나요? 와, 근데 저 이런 그림체 진짜 처음 해보거든요? 근데 되게 엄청 감성적이고 예쁘네요. 오, 나름 있어 보여. 다이어리에 이렇게 그리면 되게 예쁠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 이제 연습도 다 해봤고 다이어리 꾸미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제가 어떻게 꾸밀까 생각을 하다가 오늘은 위클리 느낌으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왼쪽에는 위클리를 그리고 오른쪽 페이지에는 이 책처럼 책에서 좀 영감을 받아서 이 Instagram 페이지처럼 한번 꾸며주려고 해요. 일단 연필로 대충, 어머, 너무 진한데? 지금 약간 지저분하긴 한데 이렇게 틀을 대충 만들어줬고, 여기에 그림, 글, 그림, 글 이렇게 한번 써볼 거예요. 첫 번째 그림은 진저브레드 쿠키, 이거를 진짜 그려보고 싶었어가지고 이걸 한번 그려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얼굴이 될 작은 원을 그리고 팔다리를 그려줍니다. 그리고 리본을 그려주고 단추도 세 개. 밑그림 완성이에요. 진짜 확실히 밑그림은 엄청 간단한 것 같아요. 그리고 밝은 초록색으로 리본을 색칠을 하고 진한 초록색으로 형태를 잡아주래요. 그리고 단추는 빨간색으로 색칠해주고, 그리고 화이트색으로 이게 부분적으로 칠해주라는데 저는 이 화이트색이 진짜 티가 잘 안 나더라고요. 이거 어떻게 하면 되는지 모르겠어요. 쿠키의 눈과 입을 이 흰색 펜으로 그려줄게요.
그리고 쿠키 전체에 작게 점도 찍어주래요. 마지막으로 글씨를 적어주면 완성입니다. 짜잔! 이렇게 첫 번째 칸을 만들어줬고 점차적으로 이제 지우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선을 대충 지우고 밑에다가 이제 글을 쓸 건데, 원래는 이렇게 그림을 다 그리고 글을 채워보려고 했는데 어, 어떤 느낌인지 좀 저도 궁금해서 한번 글을 먼저 써보려고 해요. 날짜를 약간 빈티지한 느낌으로 이렇게 그려줬고 밑에다가 이제 글씨를 써보겠습니다. 약간 이렇게 글을 써봤는데 여기가 이게 조금 밋밋하잖아요. 그래서 옆에다가 조금씩 이렇게 활용샷에 있는 그림을 조금 더 추가해 볼게요. 이렇게 조금 더 아기자기하게 그림을 더 많이 그려봤는데 이렇게 하니까 조금 더 밋밋한 느낌이 사라지지 않았나요? 나머지 그림도 다 그려볼게요. 두 번째 그림은 뭘 하죠? 두 번째 그림은 약간 여기가 너무 겨울 느낌이었으니까 좀 산뜻하게 가도 될 것 같아요. 수박은 너무 산뜻하죠? 오, 벚꽃 시리즈 어때요? 두 번째 거는 벚꽃 마카롱이랑 벚꽃 라떼 두 가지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은 벚꽃 마카롱부터 약간 납작한 형태의 원을 그리고 바깥쪽으로 타원을 하나 더 그릴게요. 그리고 타원 아래에 둥글게 선을 하나 더 그려줍니다. 벌써 마카롱 모양이 나왔죠? 그리고 위에는 벚꽃을 그려주래요. 이렇게 벚꽃 모양을 그려주고 이제 스케치는 끝났거든요. 이제 바로 연달아서 라떼도 한번 그려줄게요. 갈수록 좁아지는 원 기둥의 잔을 그립니다. 크림 위에 울퉁불퉁한 장식을. 이것도 끝이에요, 스케치. 와, 진짜 간단하긴 엄청 간단해요, 확실히. 이제 색칠이 문제거든요.
그리고 복숭아색으로 필링을 색칠해줍니다. 이제 흰색 펜으로 마무리를 해줄게요. 우와, 흰색 이거 하니까 진짜 갑자기 마카롱 같아졌어요. 이 흰색의 마법. 이렇게 마카롱을 완성을 했고, 라떼는 잔의 아래쪽부터 연한 분홍색으로 채워주래요. 여기는 이제 사선으로 이렇게 명암을 주래요. 그리고 붉은색으로 이거 크림을 색칠해줄게요. 이 잔 위쪽에도 좀 정리를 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화이트 펜으로 이렇게 벚꽃 라떼도 완성을 했어요. 와, 진짜 잘, 잘 그리는 척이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이거 하면. Cherry blossom 라떼 이렇게 글자도 써줬고, 이제 또 옆에다가 조금씩 포인트를 더 줄게요. 이렇게 날짜를 적어주고, 아, 이 색깔이랑 되게 잘 어울려요. 이번에는 좀 약간 상큼한 색감의 이런 청포도 에이드를 한번 그려볼게요. 위로 올라갈수록 연해지는 느낌으로 그라데이션을 해주래요. 그리고 여기에 마지막으로 마찬가지로 흰색 포인트를 주고 마무리를 해볼게요. 짜자잔! 이렇게 청포도 에이드를 완성을 했고, 그리고 옆에도 잔 그림을 좀 그려주겠습니다.
이렇게 청포도에그까지 완성을 해봤고, 어, 이제 마지막 그림이 남았어요. 마지막은 제가 아까부터 하고 싶어서 남겨놨던 건데 이 초코 바나나 팬케이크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되게 귀엽지 않나요? 얘를 마지막으로 그려주겠습니다. 일단은 직사각형을 그리고 타원을 그려주래요. 바나나 세 조각을 이렇게 바나나 세 개도 올려주고 블루베리 세 개도 올려주고 초콜릿 시럽도 표현을 해주래요. 그리고 이제 색칠을 할 건데 노란색으로 바나나를 연하게 채워주고 겉에는 좀 갈색으로 이렇게 얹어줍니다. 짙은 파란색 위에 보라색을 얹어서 블루베리를 표현해주고 이제 나머지 부분도 글을 다 채워볼게요. 이렇게 글도 다 써줬고, 그리고 위에는 위클리라고 적어줄 건데 무슨 색으로 할까요? 일단은 약간 이런 상큼한 색깔로 이렇게 선을 두 개를 그어주고, 그리고 이 위에다가 보라색으로 할까요? 좀 귀여울 것 같죠? 뭔가 별거 안 하는 느낌으로 심플하게 위클리를 적어봤는데 이 여백이랑 좀 잘 어울리지 않나요? 이 칸을 좀 갈라야 되나 말아야 되나 좀 고민했는데 역시 그냥 안 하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이 정도로 왼쪽 페이지는 마무리를 하고 오른쪽 페이지는 이 배경을 한번 써보려고 해요. 여기에 영감을 받았거든요. 약간 이렇게 인스타그램을 한번 만들어주려고 해요. 진짜 완전 폭망할 것 같긴 하거든요. 조금 그래도 손그림 느낌으로 귀엽게 인스타그램을 만들어주겠습니다. 일단 언제 어떻게 망할지 모르기 때문에 이걸 다 해놓고 붙일 거예요. 일단 인스타그램 이거를 이제 그대로 그려주려고 하는데 약간 이런 푸른 색깔 색감이 들어가면 귀여울 것 같아서 애플 시나몬 머핀을 한번 그려주려고 해요. 이대로 한번 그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좀 사이즈가 큰 걸 만들어야 돼서 약간 부담스럽네요. 저의 꼼꼼하지 않은 색칠 실력을 들키는 그런 느낌이랄까? 그리고 머리 윗부분부터 베이지색을 덧칠하면서 이렇게 인스타그램 사진 느낌으로 한번 이렇게 꾸며봤고, 배경색을 칠하고 싶은데 했다가 오히려 망할까봐 그냥 이 정도로만 마무리를 할게요. 나름 지금 그럴듯해요. 이렇게 해놓고 그대로 따라 써볼게요. 그리고 이제 저의 그 프사를, 인스타그램 프사를 이렇게 동그랗게 그려주고, 아니 여러분 이거 문어 아니에요? <laughs> 아, 문어 됐어.
오, 그래도 나름 꽤 선방했어요. 오, 괜찮죠? 이제 글만 조금 더 써주고 마무리를 할게요. 이렇게 그림을 그려봤고 이제 이 배경에다가 이렇게 붙여줄게요. 우와, 붙이니까 훨씬 예뻐졌어요. 이제 다이어리에 끼워볼게요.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소보루 카페의 달콤한 색연필 수업으로 이렇게 다꾸를 완성해봤는데요. 뭔가 심플하면서도 좀 정성이 많이 들어간 다꾸라서 <laughs> 오늘 특히 애정이 가고, 그리고 이 Instagram 페이지는 생각한 것보다 훨씬 약간 예쁘게 나와가지고 진짜 만족해요. 그리고 이 그림도 알려주는 대로만 했는데 그냥 그대로 너무 잘 나와서 저, 저도 하면서도 진짜 깜짝 놀랐고, 다꾸 재료가 많이 없으시거나 손그림으로 뭘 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책 참고하셔서 다꾸하면 진짜 예쁘게 많이 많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